샷보다는 세 샷 아니겠냐. 아, 망했다. 공터. 아, 공터면은, 공터? 여기 던지는 놈으로 유명한데. 공터 개싹 털어줄게요. 동수가 얼마나 하는지 모르겠네. 동수를 모르겠는데. 동수를 모르겠네. 근데 셋 다 아는 사람이네. 아, 왜 또 죽었어? 울팀 왜 따였어요? 네? 따이지 마세요. 형님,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으로 한 것 같기도 하고. 좋아요. 우리 동수 친구가 멋지게 던져주고 있어요. 역시 깔쌈했고요. 바로 이거 아니겠습니까? 나이스! 아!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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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들어, 빠들어, 삐들어, 빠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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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들어. 아! 비켜봐! 못 올라가 있거든. 제발. 안 돼! 증리. 보고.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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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! 헤헤! 김수도 안 되네요. 나이스 상 미스됨. 위치 추적. 찾아가지 마, 찾아가지 마, 따라가지 마, 따라가지 마. 따라가다 죽는다. 나이스. 아마 기지에서 <clears throat> 짜져 있는데요. 이쪽으로 오나요? 중앙으로 들어갔죠. 자, 개피죠, 한 명. 레알 초개피. 나이스. 폭탄! 아프다. 개피. 카머띠. 아, 못 따냐, 왜 또. 개피 따주지 마. 괜찮아, 이겼다. 이겼다. 가지! 이게 우리의 승리! 깔쌈하고요. 할프. 아이고, 또 꼭방을 줘야겠니? 출전버튼 85기 감사하는데요. 폭탄. 아이고, 병 맞았죠? 네. 여기 있으면 딱 뒤로 딱, 에이, 이럴 줄 알았어. 내가 방금 뒤로 딱 하니까 진짜 딱 나오네요. 역시, 어멀리 버블 예상 지렸고요. 예상을 하면 워낙 안 땄는데. 아, 제발.
뭐야! 시간을 멈췄어, 방금 전에 내가. 내가 방금 시간을 멈췄어. 와, 이것은 나만 쓸 수 있는 스킬이죠. 아니, 이거 지면 어떡하냐! 방금 그 더블 각인데 그거 시간을 멈춰가지고 실수로. 아, 이게 아무리 나만 있는 스킬이라지만, 이 스킬이 안 좋은 이유는, 문제는 상대팀의 시간이 아니라 내 시간만 멈춰요, 이거. 네. 방금 전에 그거는 제 컴퓨터만 쓸 수 있는 스킬인데, 그러니까 이게 제 컴퓨터를 사면서 이게 처음부터 있던 스킬이었어요, 이게. 컴퓨터에 딱 그 스킬이 딱 부여가 됐는데, 이 스킬 때문에 가끔씩 내가 멈춰요, 게임에다. 시간이 멈춰서. 근데 문제는 내 상대팀의 시간이 멈추고 나 혼자 움직일 수 있으면 내가 딸 수 있는데, 문제는요, 상대는 움직일 수가 있는데 나 혼자 시간이 멈춰요. 그러면 나만 따이는 거야. 그럼 상당히, 예, 화가 나죠, 저는. 결론은 쓰레기입니다, 쓰레기. 이 스킬은. 네, 잘못 걸렸어요. 나이스. 모성, 뭐, 아직 모성 못 찍었다. 펑! 폭탄 맞았죠, 연. 자, 수고하셨습니다. 스고이 됐어요! 튀어라, 튀어라. 빠르게 튀어라. 아니! 예상을, 아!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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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빠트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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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! 수고하셨습니다. 스고이 됐어요! 충정! 수고하셨습니다! 바본가, 진짜, 근데? 방금 거 뭐 한 거야, 근데? 이게 페이스, 이거를 한마디로 말하면은, 페이스가 말렸자야. 우리가 이길 거라 예상했는데, 따이고 나니까 흥분해가지고 이길 수 있다는 자신감을 만으로 가지고 바로 궤도를 때리다가 결국에 상대팀의 쉴드를 못 보고 바로 못 가지. 예.